네, 안녕하세요. 리탈 코리아에서 프로덕트 매니지먼트와 엔지니어링 팀을 맡고 있는 김성규입니다. 리탈은 전기전자 시스템 플랫폼을 공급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산업용 PLC, 드라이브, IT 서버와 같은 전기전자 장비를 환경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인클로저, 배전, 공조, 환경 모니터링 시스템을 공급하는 기업이고요. 전기가 들어가는 모든 환경에서 리탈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판넬 시스템은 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기전자 시스템 판넬을 환경 모니터링 해주고 또 제어해줌으로써 장비가 시스템이 다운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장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탈이 전기전자 시스템 플랫폼 라인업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특히 4차 산업시대에 IoT 인터페이스를 통한 산업용 판넬의 환경 모니터링 및 냉각 제어를 할 수 있는 스마트 판넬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는 것 또한 강점입니다. 리탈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 판넬 솔루션은 환경 모니터링 및 제어를 하는 솔루션인데, 효과적으로 모니터링 및 제어를 하기 위해서 울랄라랩의 윔팩토리와 같이 스마트팩토리 경험이 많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데이터를 gathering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파트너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울랄라랩과 같이 이번에 협업해서 솔루션을 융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지 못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 입장에서 효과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이 되었고, 단기적으로는 울랄라랩과 함께 구축된 스마트 모니터링을 통해서 고객이 판넬에 대한 온도, 화재, 냉각을 효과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고요. 장기적으로는 스마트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하여 고객은 생산 활동에만 전념하고 리탈이 고객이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전기전자 판넬에 대한 환경 모니터링 및 제어를 통해서 예지보전까지 가는 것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조금 큰 목표일 수도 있는데요. 국내의 모든 스마트 팩토리에 리탈 스마트 판넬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울랄라랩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고객이 안전하게 생산 활동에 전념하고 예지보전을 함으로써 고객의 안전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